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2년 임인년 우리 말띠분들 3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임인년 수에는 대체적으로 운이 다 높게 들어오시고 이 운 속에서 내가 명예도 얻을 수 있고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또 새로운 문서형도 굉장히 강하게 따라와요. 3월달 운에서도 이룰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산만했던 주위도 좀 편안해지고 또 새롭게 문서의 변화를 줄 수 있고 또 일적으로도 내가 크게 성과 있고 계약이나 뭐 영업하시는데 큰 성과가 있겠지만 조금은 조심하셔야 될 게 사람 또 나이마다 조금씩은 사람마다 부딪히는 게 있고 그리고 또 말띠라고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생년월일에 따라 내가 좀 부딪히시는 분들이 있어. 그래갖고 내 운에서 높게 작용을 해도 호사다마라고 운과 액이 같이 따라오다 보니까 운은 좋은 일은 알게 모르게 지나가고 힘든 일은 나한테 굉장히 근심으로 가슴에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성주가 되시는 분이라든지 요 생년월일에 따라 운이 높게 되시는 분들은 요 운맞이를 꼭 해서 운을 잡고 가셔야 내가 금전수 벌고 가고 또 내가 문서를 잡고 가고 또 1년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 33살 경오생분들, 33살 경오생분들이 굉장히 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뭐랄까, 굉장히 남이 뭐라고 하든 간에 이 열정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많아요. 내가 할 수 있다는 의지력 갖고 열심히 움직이시는 분들 많은데 3월달 운에서는 직장 생활을 하시든가 내가 내 업을 하시든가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이 내가 열심히 노력을 했어도 빛이 나거나 내가 사람들하고 움직이면서 힘든 일을 내가 헤쳐나가고 일을 해결하고 나갔어도 내가 사람들한테 인사받기보다는 약간 사람들 뒤치다꺼리를 해야 된다 그럴까? 같이 내가 옆에서 있는 사람 아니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일로서 내가 꼭 뒤치다꺼리 하는 것 같고 내가 남의 일을 받쳐주는 것 같고 내가 내 거를 주장하면서 크게 움직이기보다는 내 자존감이 약간은 떨어지고 요런 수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33살 경오생분들은 3월달에 내가 일하면서 조금 의기소침해하지 마시고 그래도 내 일이 됐건 남의 일이 됐건 좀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활력 있게 움직이시면 요 3월달 중순 넘어가면서 하순부터는 또 내 일로서 내가 두드러지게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또 일적으로 영업이고 사업이고 금전적으로 풀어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내가 결혼을 할 수 있는 인연의 끈이 달 수 있는 이런 운도 있고 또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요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33살 경오생분들은 요 3월달에 사람을 만나는 인연의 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일적으로 조금 힘들게 가도 내가 조금 지치는 수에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좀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45살 무오생분들, 45살 무오생분들이 뭐 무오생 45살에서 운이 다 드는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또 운이 역할해 주시는 분도 있고 어느 사람은 또 약간 애기작용을 해서 좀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새롭게 문서를 잡거나 아니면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할 때 선생님들하고 잘 상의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대체적으로 45살 무오생분들이 3월달 운에서는 굉장히 활기차게 움직입니다. 뭐 직장생활 하시거나 뭐 내 업을 하시거나 영업사업 하시거나 아니면 예체능 계통에 계셨어도 예체능 계통에 계신 분들은 내가 인사받을 일이 생겨요. 명예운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은 계약건이든지 일건이든지 영업 문전이 열리는 수고 내가 날개를 달 수 있게 활짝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위에서 윗사람이 날 알아주고 아랫사람이 받쳐주는 형국이기 때문에 승승장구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45살 무오생분들이 요 3월달 운에서는 크게 삐거덕 소리 안 나게 사람들하고 윤활유 있게 잘 움직여주고 내가 거래하는 사람들하고나 이렇게 주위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하고 입설레 귀설레 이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괜찮아요. 3월달 운에서는 내가 이룰 수 있고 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금전수문에서도 활짝 열려 있어요. 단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결혼해서 이렇게 자손이 있으신 분들, 자손으로 길조심 차조심도 좀 들어와 있고 자손의 몸수가 좀 부딪힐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자손들 잘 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계신 분들 내 운이 좋기 때문에 인연의 운으로도 굉장히 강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운전하실 때 내가 자가 운전하시거나 어디 뭐 여행을 가시거나 할 때 좀 피곤하거나 음주운전 요거 조금 피해주세요. 괜히 뜻하지 않게 관재수나 사고수나 이렇게 불러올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57살 병오생분들, 57살 병오생분들이 초년에 금전을 벌었어도 지키지 못하신 분들이 많고, 지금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대해서도 내가 지금 자리 잡아야 되고 내가 허덕거려야 되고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괜히 낙심하지 마시고 57 올해 내가 성주운이 들면서 대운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문서의 운도 따라오고 내가 금전을 벌어서 평생 지고 갈 수 있고 내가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57, 요게 지금 짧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3년, 5년이지만 길게는 7년, 10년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때 돈을 벌어서 내가 평생 지고 가고 쓰고 가고 할 수 있는 노후 대책 충분히 할 수 있는 금전을 벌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57살 병오생분들이 그동안에는 내가 힘들었어도 지금은 내가 힘든 거 보상받을 때고 요 운이 작용을 할 때고 요 성주가 받쳐주고 내 운이 받쳐주기 때문에 운에서 내가 몸수로 다 부딪히지 않게 잘 움직이시면 내가 금전도 벌어가고 사업적으로도 계속 이어져서 활기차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해요. 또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좋은 인연의 운으로서 내가 일이 커나갈 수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난다든가 아니면 좋은 선후배 때문에 내가 이 환경이 바뀌구나 사람이 바뀌면서도 내가 좋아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57살 병오생분들은 요 성주 운맞이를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체적으로 일은 잘 풀어지지만 내가 몸조심이 굉장히 강하게 나와요. 자칫하고 내가 힘들고 내 몸에 소홀히 했다가는 내가 몸수에 지병을 얻을 수고 괜히 내가 사고수도 따라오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고 가면 괜찮습니다. 69살 갑오생분들, 69살 갑오생분들이 아홉수에 걸려있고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아홉수에 걸리고 내수에서 좀 만족해 가시는 분들이 힘들겠지만 대체적으로 69 올해 운에서 크게 나쁘게 작용하진 않아요. 내가 금전을 좀 움직인다 해도 금전수 움직이는데 큰 무리 없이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고 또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내가 사업적으로 영업적으로 또 올해 경제적으로 힘들다 그래도 내가 풀어질 수 있는 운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3월 달에는 뜻하지 않는 귀인이 도와주고 뜻하지 않는 뭐 인연의 끈으로 인해서 사람 속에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내가 금전을 투자하거나 움직이거나 할 때 요 막힘없이 흐름이 지속될 수 있고 흐름하면서 내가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하지만 내가 문서를 잡는다든가 문서를 판다든가 이런 거는 조금 피해 주세요. 문서를 사고 팔고 할 때 내가 조금 뭐랄까 금전수 손해가 따라오고 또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는 운이 들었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몸수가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몸조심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81살 임오생분들, 81살 임오생분들은, 81살 임오생분들 요 자체적으로 운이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자손들 일도 근심이 있었던 분들 요 근심이 해결된 듯 소리하고 또 금전적으로 조금 답답하셨던 분들도 어느 자손의 도움이 됐든지 누구의 도움이 됐든지 내가 금전은 좀 풀어지면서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앉은 자리가 편안하고 자손들이 편안하고 내 몸수도 조금은 내가 조금 안정을 잡고 좀 부드럽게 힘들었던 몸도 지금 가볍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에 들었기 때문에 우리 임오생분들 운에서는 받쳐주는 3월달이기 때문에 활동적으로 움직이시고 또 운동 좀 하시고 건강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월달에 우리 대체적으로 말띠분들이 운에 높게 드는 운이고 내가 이룰 수 있는 운이고 굉장히 커나갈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힘내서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